자, 168번입니다. 다음 식이 자, 다음으로 인수분해가 될 때 F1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지금 식으로 우리가 한번 정리하면 이렇게 되죠. X 4제곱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를 자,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fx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게 2차식이 돼야 되는데 얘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두게 되면 자, 대입해서 찾기가 좀 불편합니다. 이게 식이 2차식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렇게 두지 마시고 조립제법 1로 조립제법, 2로 조립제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계수를 1, 마이너스 2, a, b, 2로 두고 조립제법을 하겠습니다. 자, 1로 조립제법 해주시면 1, 자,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1, a 플러스 b 마이너스 1, 자, a 플러스 b 마이너스 1, 자, 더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1 되죠. 자, 인수기 때문에 이게 0이 돼야 돼요. 자, 다시 이번엔 2로 하겠습니다. 자, 2로 하면 1, 2, 자, 더해서 1, 곱해서 2, 다음에 a 플러스 1 곱하면 2a 플러스 2가 되고, 자, 더하면 3a 플러스 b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이것도 0이 돼야 돼요. 자, 이 두 식을 연립방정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 자, 이거 넘겼습니다. 그죠? 자, 이거 넘기시면 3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 자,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시면 b는 없어집니다. 그죠? 자, 이렇게 빼주시면 2a. 자, 빼주면 0이 돼요. 그러니까 a는 0이라는 거고요. 자, a 값은 확인하셨고, 자, 이제 b 값을 확인하겠습니다. a에 0을 집어넣게 되면 b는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따라서 식이, 이 fx 식이 이렇게 됩니다. 남은 식이 이제 요거잖아요. 요거. 자, a가 0이니까 요것도 1이 돼요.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이 남은 식이 돼요. 바로 fx입니다. Fx. 자, 여기 이제 1을 집어넣고 계산하면 1 플러스 1 플러스 1이니까 3. 바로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